577번에 1번. H고등학교 실습에는 여러 명이 앉을 수 있는 긴 의자가 있대. 의자 한 개에 7명씩 앉으면 학생이 5명이 남고 8명씩 앉으면 의자가 5개 남을 때 의자의 최소 개수는? 과부족이라는 문제야. 과하거나 모자라거나 넘치거나 부족하거나 과부족. 자, 무슨 말이냐면 의자 한 개에 7명씩 앉으면 학생이 남는데, 자, 긴 의자가 X개 있어. 그러면 학생 수는 어떻게 돼? X개의 의자에 7명씩 앉으면 학생이 5명 남으니까 7x 플러스 5가 학생 수가 되겠지. X 그 의자가 10개면 7명씩 앉으면 70명에다가 5명 못 앉는 사람이니까 75명 이런 식이잖아, 맞지? 자, 그 다음 상황을 한번 보면 8명씩 앉으면 의자가 5개 남는데 긴 의자가 봐라. 하나, 둘, 셋, 넷, 점점점점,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긴 의자가 X개가 있어. 여기도 8명, 여기 8명, 8명, 8명 이런 식으로 앉는데 <clears throat> 의자가 5개가 남는데 하나, 둘, 셋, 넷, 5개는 남아야 돼. 여기까지 8명 앉았어. 이 의자는 한 명이 앉든 두 명이 앉든 세 명이 앉든 남는 의자가 아니지, 맞지? 맞지? 그러면 요 의자에 한 명에서 8명까지 앉았겠네. 맞지? 그러니 5개가 남은 거잖아. 여기 아무도 안 앉으면 6개가 남은 거고. 맞지? 그러면 무조건 8명씩 앉는 의자는 몇 개인 거야? x-6개지. x-6개 의자에는 8명씩 무조건 다 앉고, 마지막 여기가 1명, 2명, 3명, 4명, 5, 6, 7, 8명 중에서 앉으니까 요 5개가 남은 거라고 무조건. 이해됐어? 그러면 학생 수인 7x 플러스 5는 우리가 8명씩 x-6개 의자에 앉고 여기에 1명을 앉았을 때보다는 크거나 같고, 맞지? 몇 명씩 앉았을 때 8명에서 x-6개의 의자에 마지막 의자도 8명이 앉았을 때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지, 학생 수가. 그러니까 과부족 문제는 이렇게씩 세운다고. 그러면 요거 풀고 요거 풀고 연립시키면 되잖아, 맞지? 그럼 의자의 최소 개수니까 x가 혹시나 또 범위로 나올 수 있겠지. 최소 개수 찾으면 되는 거야.